네, 닭볶음탕을 하고 있는데요. 일부러 국물을 좀 자작하게 했어요. 국물 떠먹으면서 어차피 졸일 거니까. 토종닭이라 닭다리가 꽤나 실하죠. 냉장고에 있던 거 음, 오늘 만들어 봤어요. 양념은 고추장하고 뭐 별거 없어요. 마늘하고 파하고 뭐 청양고추 넣고 넣고 간장도 한 숟가락 좀 넣어주고 매실액도 좀 넣어주고 졸여, 졸여주면 돼요. 음, 취향에 따라 나 매콤하게 먹고 싶다 그러면 고추, 꽃, 청양고추 많이 넣어주시면 되고요. 음, 조금 색깔이 밋밋하다 싶으면 고춧가루 좀 넣어주고요. 음. 아유, 다 됐네요. 음, 닭볶음탕 완성. 자, 여러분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맛있겠죠? 음. 어우, 닭다리가 아주 실하죠? 만들어봐요.